この構図、いい絵が描けそうだ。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얄입니다. 오늘 내 맘대로 소개하기의 주인공은 페르소나 5의 살아있는 변태 키타가와 유스케입니다. 아하, 드디어 왔습니다. 올 것이 왔어. 얼굴만으로 웬만한 캐릭터들은 다 씹어먹지만 신은 공평했습니다. 신은 그에게 정상적임을 주지 않았어요. 대외적으로 괴도단의 괴짜를 담당하고 있으며 실무적으로는 괴도단의 디자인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의 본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자가리코라는 과자를 좋아하며 아틀러스에서 유스케가 자가리코 홍보하는 영상을 만들 정도로 상당히 임팩트가 있습니다.
お宝見つけて。
じゃがりこじゃがりこ。
あなたの心を。
자, 그럼 이 괴짜 유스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키타가와 유스케, 코드명 FOX. 황제 코업을 보유하고 있으며 부속성과 물리계열의 기술을 주로 쓰는 캐릭터입니다. 잔악모도 고기녀가 떠오르는 스킬 구성이지만 치에가 단일 물리 공격으로 인상이 남아있는 것에 비해 유스케는 광역 혹은 다단히트의 기술들을 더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집안 형편이 좋지 못해 돈이 들어가는 것에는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그렇다고 또 주눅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이 자식이 왜 이렇게 당당하지? 할 정도로 my face를 보여주는데요. 특히나 먹을 것과 관련되었을 때 흥분 상태로 돌입하며 그에게 있어 자가리코란 인생과도 같습니다. 자가리코 먹어봤는데 역시 오리지널 맛인 샐러드 맛이 최고예요. 근데 나머지 맛도 다 맛있어요. 네이버 쇼핑에서 판매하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은 구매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인간 사료로도 최고랍니다. 제 계좌는 신한 62. 남자 여자 따지지 않고 외모가 뛰어나다면 상대방의 외모에 심취하는 경향이 있으며 남들의 시선은 신경 쓰지 않고 마음껏 제스처를 취하며 열심히 구경합니다. 이러니까 변태 소리 듣는 거야. 그러나 이런 가벼운 유스케의 모습과는 별개로 상당히 무거운 과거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애초에 아버지의 존재를 알지도 못하고 어린 시절 어머님마저 일찍 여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어머니의 스승이었던 마다라메에게 걷어지게 되죠. 성장하며 마다라메의 걸작 사유리를 보고 미술에 몸을 담기로 마음먹고 예술인이 되기로 합니다. 그러다가 갓 체결된 본보기가 필요했던 괴도단에게 마다라메는 구린 뒷면을 덜미가 잡히게 되었고 그 소동에 유스케가 휘말리게 됩니다. 소동에 휘말린 유스케는 괴도단과 함께 마다라메의 팰리스에 진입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제자들에 대한 마다라메의 진짜 생각을 마주치게 됩니다. 마다라메에게 분노를 느끼게 된 유스케는 그곳에서 반역의 의지를 발현해 괴도로서 각성하게 됩니다.
ようやっと目が覚めたかい。
真実から目を背ける貴様こそが何より無様なまがいも。たった今決別するのだな。来たれよ、五右衛門。絶景かな。
이후 괴도단과 함께 섀도우 마다라메를 토벌한 후 마다라메에게 듣게 된 진짜 과거사는 상당히 충격적이었죠. 그가 예술인이 되기로 마음먹게 만든 사유리는 사실 유스케의 어머니가 아들을 위해 기도하며 그린 자신과 갓난아기인 유스케가 그려진 자화상이었습니다. 이 그림이 돈이 되겠다 판단했던 마다라메는 유스케 어머니의 지병이었던 발작이 일어나자 방치해서 죽게 만들고 그림에서 갓난아기인 유스케를 지워 미스터리함을 더하고 그 그림을 복사하여 판매해 유명인으로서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결국 이를 알게 된 유스케와 괴도단에게 마다라메의 섀도우는 토벌당하고 마다라메의 보물이었던 진짜 사유리를 유스케는 되찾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무거운 과거를 가지고 있음에도 작중에서는 분위기를 무겁게 만들기보단 가볍게 플레이하는 유저가 재미있을 수 있도록 틈새틈새 혼신의 개그를 시전합니다. 더 늦게 합류하는 사쿠라 후타바와 아주 좋은 콤비를 보여주며 캐릭터성이 좀 더 부각되기도 합니다. 이 녀석이 4차원 컨셉이라 4차원 캐릭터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진짜 광기가 아닌 컨셉이라서 역으로 하루에게 밀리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런 유스케지만 그림과 관련된 사항만큼은 아주 진중하게 생각하며 승부욕 또한 높게 가지고 있습니다. 페르소나 5를 했다면 절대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는 캐릭터, 그 녀석이 바로 키타가와 유스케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페르소나 5의 황제 코옵 키타가와 유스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아하는 캐릭터여가지고 재밌던 시간이었어요. 물론 제가 안 좋아하는 페르소나 캐릭터는 없겠다만 오늘 준비했던 키타가와 유스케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이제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내 맘대로 소개하기의 캐릭터는 여러분들이 이제 유스케 다음으로 신청을 해주셨던 모르가나를 준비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사라다바.